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자, 금요일에 주요 거시경제 지표 발표를 앞두고 기관을 비롯한 큰 규모의 주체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on-chain에서 중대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과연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상승세로 전환할 수 있을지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을 받게 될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거시경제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미 증시부터 볼 텐데요. 뉴욕 증시 3대 주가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1% 이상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유는 구글 판결의 영향이었습니다. 자, 구글이 그동안에 반독점법 위반 혐의로 크롬을 매각해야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미국 연방법원에서 구글의 핵심 사업 중에 하나인 크롬을 매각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이렇게 구글의 반독점법 위반 불확실성이 일정 부분 해소가 되면서 알파벳의 주가는 9% 급등을 했고 아이폰에 구글 검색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애플도 4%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전반적인 기술주 상승 그리고 나스닥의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젯밤에는 미국 노동부에서 집계하는 JOLTS 구인이직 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요. 이전치와 예측치를 모두 다 하회를 하면서 718만 1000건으로 집계가 됐고 10개월 만에 최저치를 찍으면서 고용이 꺾이고 있다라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만큼 9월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 높아질 수 있는 결과였는데요. 실제로 CME 페드워치 툴 상으로 보면은 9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무려 96.6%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연내 2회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12월 같은 경우는 동결과 인하가 거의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발표되는 나머지 고용지표들과 다음 주 물가지표들 그리고 앞으로의 거시경제 지표들을 꾸준히 살펴봐야 됩니다. 네, 오늘도 중요한 거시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요. 서비스, 비제조업 관련된 지표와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ADP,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지표는 사실 변동성이 워낙에 큰 지표이기 때문에 이 지표가 좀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오더라도 내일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시장은 내일 발표될 비농업 고용지수를 월등하게 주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연준 베이지북이 공개가 됐는데요. 미국 경제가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경제를 지지하는 소비가 일부 지역에서 둔화하면서 경제가 전반적으로 열기를 잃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결과들이 종합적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에 반영이 되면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이렇게 높게 나오는 것이고요. 차기 연준 의장으로 거론되고 있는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도 CNBC 인터뷰에서 9월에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주요 변곡점들과 모멘텀 그리고 방향성 짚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볼 지표는 스위스 블록에서 제공하는 비트코인 가격 모멘텀 지표입니다. 이 지표가 바닥을 찍고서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주요 돌파 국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 변곡점을 넘기지 못하고, 즉 파란색 긍정적인 영역으로는 넘어서지 못하고 여전히 부정적인 영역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강조드리는 부분이 매수세가 힘을 얻으면서 상승 전환에 대한 신호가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주요 변곡점, 즉 핵심 키 레벨을 넘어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넘어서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스위스 블록에서는 두 개의 변곡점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112K를 1차적으로 넘어서야지 매수세가 안정이 될 수 있고, 더 본격적인 강세 국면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113.6K를 넘어서야 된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목요일과 금요일에 남은 주요 거시경제 지표 발표를 앞두고 미국의 기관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바이낸스 CVD는 반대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파생상품 시장 움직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장의 전반적인 활력이 돌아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펀딩 레이트와 미결제 약정, 파생상품 거래량을 종합적으로 확인하는 지표상으로 크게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즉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지표가 뚜렷하게 상승 시그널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파생상품 시장을 늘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ETF를 비롯해서 현물 시장보다도 거래량이 월등하게 더 큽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시장의 방향성이 더 가파르게 전환되는 시그널은 자본의 수요가 현물에 더 집중이 되는지, 선물을 비롯한 파생상품에 더 집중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시그널 한번 살펴봤을 때 전체적으로 가격 모멘텀이 반등하고 있고, 미국의 기관 수요도 진입을 하고 있고, 파생상품 시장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지만, 그럼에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부정적인 시그널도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이 계속해서 하락 국면을 보이다가 다시 크게 반등하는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소 총 보유량이 338만 3천 BTC로 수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거래소로 많은 코인이 유입이 되면은 매도 압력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 또 중요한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공유드리는 on-chain 지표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이 지표를 좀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요. 테더의 treasury 지갑이 트론 네트워크를 통해서 HTX 구후오비 거래소입니다. 이 거래소에 13억 달러, 한화로는 1조 8천억 원 규모의 USDT를 이체했습니다. 즉 거래소로 USDT를 보냈다라는 것은 on-chain 유동성이 증가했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입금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단순히 개인 트레이더가 아니라 기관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리고 다가오는 주요 거시경제 발표를 앞두고 이렇게 움직였다는 것은 선제적인 포지셔닝을 반영하는 것이고, 지표 결과에 따라서 큰 변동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시그널들을 좀 살펴봤다면은 이번에는 이더리움 관련해서 중요한 포인트들도 on-chain 관점에서 몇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업 단위의 이더리움 매집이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국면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샤프링크 게이밍이 보유한 이더리움이 83만 7천 개가 넘습니다. 그 규모로는 36억 달러가 넘고요. 한화로는 5조가 넘는 규모입니다. 자, 그런데 이더리움 보유량 1위는 샤프링크 게이밍이 아니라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라고 하는 회사이고, 이 회사는 현재 샤프링크보다도 거의 2배가량 많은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플레이어들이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가파르게 매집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런 기업 단위의 움직임이 아니더라도 고래들도 꾸준하게 이더리움을 매집을 해왔는데요. 1000개에서 10만 개 이더를 보유하고 있는 주요 고래와 상호 주소에서 이더리움을 꾸준히 매집을 했고 5개월 만에 14%가량 더 많이 코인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래들의 축적 기간은 이더리움 상승 구간과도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가격 상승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큰 규모 주체들의 매수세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9월에 들어서면서는 초대형 고래들의 매집세는 다소 주춤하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10만 개 이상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들은 가파른 매집 추세를 잠시 진정하는 국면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이더리움이 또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다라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MVRV Z스코어를 한번 살펴보면은 중요한 저항 구간인 이 주황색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 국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지난달이죠. 8월 13일에 이 MVRV Z스코어가 2024년 3월과 유사했던 수준까지 올라가서 1.33을 기록을 했는데 현재는 0.9까지 하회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상승장을 이어가기에는 다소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 결국은 이 주황색 구간을 더 강력하게 상방 돌파를 해야지 추가적인 상승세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횡보나 조정 국면이 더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변곡점으로 보고 있는 가격대가 바로 4,500달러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4,500달러를 상방 돌파해야지 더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과거 대세 상승장 정점으로 봤을 때는 현재 구간보다도 MVRV Z스코어가 월등하게 더 높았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n-chain 지표 요 장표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자, 현재 과거 대세 상승장 사이클 관점을 따른다 라고 했을 때는 올해 10월에서 11월에 비트코인 가격의 정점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사이클 관점을 따랐을 때 이야기인데요. 이 관점에서 알프랙탈 리서치는 10월 12일에서 10월 16일 사이에 비트코인이 정점에 도달할 것 같다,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요, 이런 특정한 하나의 차트들, 그리고 지금까지의 사이클 이론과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번 대세 상승장이 이 기점으로 끝난다라고 해석하는 것은 무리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더 중요한 부분들은요, 10월과 11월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가격보다도 더 월등하게 상승하는 시나리오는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 사이클에 대한 시나리오는 여러 전망들이 엇갈리고 있고요. 내년까지 연장될 것이다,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기대감을 가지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럼에도 시나리오 자체는 전체적으로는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보다는 다소 보수적이고 중립적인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서 대응 전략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빠르게 가지고 가고 싶으신 크롱님들은 코인마스터클럽 함께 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점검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형제들이 참여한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나스닥에 데뷔했고, 데뷔 첫날, 즉 상장 첫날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아메리칸 비트코인의 나스닥 상장을 자축하면서 이 회사의 목표가 미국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헤지펀드의 거장입니다. 레이 달리오가 비트코인은 공급이 제한된 대안통화로서 달러 공급이 늘어나거나 수요가 감소하면은 가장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부분들도 언급을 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의 미국 국채 편입이 시스템 리스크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국채의 실질 구매력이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잘 규제된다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는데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지만 전통금융에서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들이 이런 발언을 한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네, 앞서 이더리움 4,500달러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 애널리스트들도 그리고 트레이더들도 동일하게 이 구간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이 구간 소폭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4,500달러를 회복하게 됐을 때는 더 큰 상승세를 이끌 수 있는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에 회복하지 못할 경우에는 4,100달러 이하 하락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 없다. 이런 관점을 코인텔레그래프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추가적으로 두 가지 정도의 알트코인만 이슈 한번 점검해 볼 텐데요.
수이입니다. 나스닥 상장사입니다. 수이 홀딩스 그룹이 수이 보유량을 2천만 수이를 더 늘려서 현재 1억 수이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현재 시세로 3.4억 달러 상당이고 수이그룹은 계속해서 자본을 조달해서 수이를 추가 매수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수이 홀딩스 그룹이라고 하는 회사는 원래 밀시티 벤처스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수이를 재무 전략, 즉 treasury 전략으로 가져가는 기업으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사명을 이렇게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이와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treasury 전략으로 가져가는 기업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어제 코인마스터 클럽에서 전해드린 내용 중에서 크립토퀀트에서 제공하는 수이의 주요 지표에서 선물 CVD가 중립에서 매수로 전환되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된다라고 해서 곧바로 가격 반등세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수이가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 대비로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고 시장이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 결과에 따라서 만약 반등세로 전환하게 됐을 때는 상대적으로 좋은 움직임을 가지고 갈 가능성이 있는 구간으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온도 파이낸스인데요. 온도 파이낸스가 100종 이상의 토큰화 주식 ETF를 출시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토큰들은 이더리움에서 발행이 되고 추후에 솔라나와 BNB 체인으로 확장이 될 예정이고 연말까지 1000여 종으로 확대될 전망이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그러면 CVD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요 거시경제 지표 발표를 앞두고 비트코인이 점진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들마다 주요 변곡점에서 빠르게 매도벽이 형성이 되면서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들은 고래들의 움직임인데요. 그동안에 매수세를 견인해왔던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이 시점부터는 계속해서 매도 국면을 보이고 있고 녹색과 주황색도 매도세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과 빨간색은 그동안에 계속해서 물량을 던져왔기 때문에 바이낸스 거래소의 전체 CVD는 여전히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더 우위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122평선을 상방 돌파를 했고요. 현재 22평선 돌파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제 딱 22평선에 터치를 하고 나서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매도세가 중요한 변곡점을 넘어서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22평선을 상방 돌파해야지 하락 추세를 멈추고 이제 반등 국면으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52평선까지 넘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이 형성이 돼야 되죠. RSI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평선을 상방 돌파했지만 아직까지는 중립 구간에 도달하지 못했고요. MACD 상으로 약세 국면이 굉장히 약해지면서 골든 크로스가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추세적으로는 추세 전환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시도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결국 중요한 것은 이번 주 금요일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서 더 명확한 방향성이 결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가격이 큰 등락을 거듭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결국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와 변곡점을 돌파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즉 중요한 변곡점을 돌파하고 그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바꿀 수 있을지 그 여부에 따라서 모멘텀이 달라지게 됩니다. 현재 청산 heatmap 상으로 봤을 때 숏 포지션은 112.5K에 그리고 롱 포지션은 110.5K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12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롱 포지션에 더 밀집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